반갑습니다. 한올이야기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500년 전 조선시대 역사를 되짚어보면서 현실을 바라보는 두 번째 시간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지 들으시면서 잘 비교해보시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무조건 이 정치인이 옳다 저 정치인이 좋다 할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그 답을 찾아보자는 것이죠. 그리고 여당이든 야당이든 정치인들도 이 영상을 한 번씩 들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밤샘 작업을 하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답니다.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자료가 될 것입니다.
혹시 요즘 정치 뉴스 보시면서 아, 또 싸우고 있구나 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기득권 세력과 개혁 세력이 치고받고 싸우는 모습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똑같은 일이 500년 전 조선에서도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훨씬 더 치열하고 더 비극적으로 말이죠. 몇백 년이 지난 옛날 이야기인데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정치 이야기와 너무나 비슷해서 소름이 돋을 정도거든요. 조선시대에는 이런 권력 투쟁을 사화라고 불렀습니다. 선비들이 화를 당한다는 뜻이죠. 한번 정치적으로 밀리면 목숨까지 잃는 무서운 시대였습니다. 오늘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떨어지거나 구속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정권이 바뀌고 나니 검찰에 드나드는 사람이 완전 바뀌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비극적이었던 네 번의 사화가 있었습니다. 무오사화, 갑자사화, 그리고 기묘사화입니다. 오늘은 이 세 사화를 통해 우리는 권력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리고 개혁이 왜 그렇게 어려운 것인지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을사사화를 다루겠습니다. 그럼 무오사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1498년에 일어난 무오사화. 이야기의 시작은 성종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성종은 영리한 왕이었습니다. 세조 이후 권력을 독점하고 있던 훈구파들이 너무 세져서 골치가 아팠거든요. 마치 지금 재벌들이 너무 커져서 정부가 견제하려고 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성종이 생각해낸 묘수가 바로 지방에서 학문을 닦고 있던 선비들을 서울로 불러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바로 사림파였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외부 영입 인재 정도 되겠네요. 성종은 이들을 통해 기존 권력층을 견제하려고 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김종직이라는 선비였습니다. 이 양반은 정말 곧은 성품의 소유자였습니다. 부정부패는 절대 용납하지 않고 옳지 못한 일에는 목숨을 걸고 맞섰죠. 그런데 바로 이 곧은 성품이 나중에 큰 화를 부르게 됩니다.
김종직이 쓴 글 중에 조의제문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중국 고사를 다룬 평범한 글이었죠. 중국 초나라의 마지막 왕인 의제가 항우에게 죽임을 당했는데 그를 애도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글 속에 숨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조를 비판하는 내용이었죠. 세조가 조카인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를 차지한 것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우회적 정치 비판문 정도가 되겠네요. 문제는 이 글이 김종직의 제자인 김일손이라는 사관에 의해 실록에 기록되었다는 점입니다. 실록이라는 것은 왕의 행적을 기록하는 공식 역사서입니다. 거기에 왕실을 비판하는 내용이 들어간 것이죠. 마치 지금 청와대 비서관이 대통령 일기에 대통령을 욕하는 내용을 써넣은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이 바로 유자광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훈구파의 대표주자였는데 평소 사림파들에게 당하고만 살았던 터라 복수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유자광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연산군에게 달려가서 고자질을 한 것이죠. 전하, 큰일 났습니다. 사림파 놈들이 실록에 선왕을 욕보이는 글을 써놨습니다. 연산군은 이 말을 듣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원래 성격이 급하고 감정적인데다가 자신의 정당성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예민했거든요. 세조의 후광으로 왕이 된 입장에서 세조를 비판하는 것은 곧 자신을 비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연산군 4년 1498년 7월 조선 역사상 첫 번째 사화가 터졌습니다. 김일손은 능지처참이라는 극형에 처해졌고 이미 죽은 김종직은 부관참시를 당했습니다. 부관참시란 무덤을 파헤쳐서 목을 베는 극형이었죠. 정여창, 김굉필 같은 당대 최고의 학자들은 유배를 당했고 최부 같은 실무진들도 줄줄이 처벌받았습니다. 총 52명이 처벌받았는데 사형 6명, 유배 31명, 파직 및 좌천 15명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조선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무엇보다 지식인 사회가 위축되었죠. 괜히 정치에 관심 갖다가 목만 달아날라는 분위기가 팽배해졌습니다. 훈구파는 더욱 기승을 부렸고 개혁의 목소리는 쏙 들어갔습니다. 마치 언론 탄압으로 비판 여론이 사라진 것과 같은 상황이었죠. 조선 사회의 건전한 비판 기능이 마비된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역사 해석권을 권력자들이 독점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역사를 어떻게 보느냐가 생사를 가르는 문제가 되어버렸으니까요. 이는 후에 연산군의 폭정을 견제할 세력이 사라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두 번째, 1504년에 일어난 갑자사화 마이너스 어머니의 죽음이 불러온 광풍. 무오사화로 사림파를 누른 연산군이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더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바로 어머니 윤씨의 죽음이었죠. 윤씨는 원래 성종의 비였는데 질투심이 너무 심해서 결국 폐비가 되었고 사사 명령을 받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연산군은 어린 시절부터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왕이 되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연산군 10년 1504년 임사홍이라는 신하가 연산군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하, 폐비 윤씨를 죽음으로 몰고 간 진짜 배후들이 있습니다. 연산군은 이 말을 듣고 완전히 돌아버렸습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분노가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이죠. 어머니의 죽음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복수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때부터 무차별 숙청이 시작되었습니다. 갑자사화는 무오사화와는 성격이 달랐습니다. 무오사화가 훈구파와 사림파의 정치적 갈등이었다면 갑자사화는 연산군 개인의 복수극이었거든요. 연산군은 닥치는 대로 사람을 잡아들였습니다. 훈구파고 사림파고 가릴 것 없었어요. 어머니의 폐비에 찬성했던 윤필상, 이극균 같은 사람들은 물론이고 이미 죽은 한명회까지 부관참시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연좌제였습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친척, 제자들까지 줄줄이 처벌받았어요. 무오사화 때 유배 갔던 김굉필, 정여창 같은 사림파 거물들도 이때 완전히 제거되었습니다. 갑자사화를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감정적 리더십의 무서움입니다. 연산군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은 이해할 만합니다. 하지만 그 개인적 감정이 국정을 좌우하게 되면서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진 것입니다. 연산군은 이 사건 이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신하들을 믿지 않게 되었고 의심과 불신이 깊어졌죠. 경연왕이 신하들과 학문을 논하는 자리를 중단하고 간언하는 기관들을 없애버렸습니다. 갑자사화 이후 조선 사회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신하들은 연산군 눈치만 보게 되었고 제대로 된 정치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신언패라는 패를 차고 다니게 해서 말 조심하라고 경고할 정도였으니까요. 지식인들은 완전히 정치에서 손을 뗐습니다. 정치하다가는 죽는다는 공포가 만연했거든요. 이는 조선 사회의 건전한 발전 동력을 완전히 차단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왕권의 절대화였습니다. 연산군은 더 이상 신하들의 견제를 받지 않는 절대군주가 되었죠. 하지만 견제받지 않는 권력이 얼마나 위험한지는 이후 역사가 보여주게 됩니다. 갑자사화는 결국 1506년 중종 반정의 직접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성희안, 박원종 같은 신하들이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죠. 감정에 휘둘린 정치가 결국 정권의 몰락으로 이어진 전형적인 사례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세 번째, 1519년에 일어난 기묘사화. 1506년 중종 반정이 성공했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에 지친 신하들이 힘을 합쳐 새로운 왕을 옹립한 것이죠. 중종은 연산군과는 정반대 성격의 왕이었습니다. 온화하고 학문을 좋아했으며 신하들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중종은 연산군 시대의 폐정을 바로잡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두 차례의 사화로 축출되었던 사림파들을 다시 불러들이기 시작했죠. 마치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전 정권에서 소외되었던 인사들을 기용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조광조입니다. 1482년생으로 무오사화 당시에는 16세의 어린 나이였죠. 그는 무오사화로 유배 중이던 김굉필에게 학문을 배웠습니다. 스승이 정치적 탄압을 받는 모습을 직접 본 것이죠. 조광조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학식과 청렴한 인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1515년 문과에 급제한 후 빠른 속도로 승진했습니다. 중종이 그를 특별히 신임했거든요. 하지만 조광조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너무 이상주의적이었다는 점이죠. 세상을 너무 단순하게 봤습니다. 좋은 일은 빨리 해야 하고 나쁜 일은 즉시 없애야 한다는 식으로 생각했거든요. 조광조가 추진한 개혁은 정말 대단한 것들이었습니다. 첫째, 소격서 폐지였습니다. 소격서는 도교 의식을 담당하는 관청이었는데 조광조는 이를 미신이라고 보고 없애버렸습니다. 유교 국가에서 도교는 필요 없다는 논리였죠. 둘째, 현량과 실시였습니다. 기존의 과거 제도는 암기 위주였는데 현량과는 추천제로 실력과 인품을 겸비한 인재를 뽑는 제도였습니다. 1519년 28명을 선발해서 중요 요직에 배치했죠. 셋째, 향약 실시였습니다. 지방사회의 자율적 질서를 확립하려는 제도였어요. 주민들이 스스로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자는 취지였습니다. 넷째, 위훈삭제였습니다. 이것이 가장 파괴력이 컸습니다. 중종 반정 공신 117명 중 76명의 공신 칭호를 박탈한 것이죠. 진짜 공이 없는데 공신된 사람들을 솎아내자는 명분이었습니다. 조광조의 개혁 정책들은 명분상으로는 훌륭했습니다. 부패 척결, 인재 등용, 지역 공동체 활성화 등등. 지금 봐도 좋은 정책들이죠. 하지만 문제는 추진 방식이었습니다. 너무 성급했고 너무 일방적이었어요. 기존 세력들과의 협상이나 타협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옳으니까 다들 따라와라는 식이었죠. 특히 위훈 삭제는 정말 위험한 정책이었습니다. 중종 반정 공신들의 기득권을 정면으로 건드린 것이거든요.
이들은 목숨을 걸고 반정에 참여해서 얻은 지위와 재산이었는데 그걸 가짜 공훈이라고 하면서 빼앗으려 한 것입니다. 조광조의 첫 번째 실수는 중종의 마음을 읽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중종은 처음에는 조광조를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조광조가 너무 자주 간언을 하고 너무 많은 것을 요구했거든요. 특히 경연 시간에 조광조는 끊임없이 왕에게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중종 입장에서는 잔소리로 들렸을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너무 많이 들으면 지겹거든요. 두 번째 실수는 훈구파를 너무 적대시한 것이었습니다. 조광조는 훈구파를 소인, 즉 인격이 나쁜 사람들로 규정했습니다. 반면 자신들은 군자라고 생각했죠. 이런 이분법적 사고는 정치에서 매우 위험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정치적 경험 부족이었습니다. 조광조는 과거 급제한 지 고작 4년 만에 최고위직에 올랐습니다. 나이도 37세의 젊은 나이였고요. 반면 그를 견제하는 남곤은 26년차 베테랑이었습니다. 경험의 차이가 너무 컸던 것이죠. 조광조의 정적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남곤, 심정, 홍경주 등이 머리를 맞대고 조광조를 제거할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해낸 것이 바로 주초위왕 사건이었습니다. 나뭇잎에 꿀을 발라서 주초위왕이라는 글자를 쓰고 벌레들이 그것을 갉아먹게 만든 것이죠. 그 나뭇잎을 궁궐 연못에 띄워놓고는 하늘이 조씨 성을 가진 사람이 왕이 된다고 계시를 내렸다고 중종에게 고한 것입니다. 주초를 합치면 조가 되고 위왕은 가짜 왕이 된다는 뜻입니다. 즉, 조광조가 역모를 꾸미고 있다는 뜻이었죠. 물론 완전한 조작이었습니다. 중종은 이 소식을 듣고 크게 놀랐습니다. 평소 조광조에 대해 부담을 느끼고 있던 차에 이런 일이 터진 것이죠. 설마 조광조가 정말 역모를 꾸미고 있었나 싶었을 것입니다. 1519년 11월 15일 밤 중종은 전격적으로 조광조 일당을 체포하라는 밀지를 내렸습니다. 조광조는 즉시 투옥되었고 전남 능주로 유배되었습니다. 조광조는 유배지에서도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12월 20일 사약이 내려졌고 조광조는 37세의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김정, 김식, 기준 등 그의 동료들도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기묘사화의 표면적 원인은 주초위왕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어요. 첫째, 중종의 정치적 계산이었습니다. 중종은 처음에는 훈구파를 견제하기 위해 조광조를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조광조가 너무 강해지자 이번에는 조광조를 견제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전형적인 균형 정치였습니다. 둘째, 조광조의 정치적 미숙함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적을 만들고 있는지 깨닫지 못했어요.
위훈 삭제로 76명의 공신을 적으로 돌렸고 성급한 개혁으로 기존 질서에 안주하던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이상과 현실의 괴리였습니다. 조광조는 완벽한 유교 국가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현실 정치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어요. 타협과 절충이 필요했는데 조광조는 그것을 타락으로 보았습니다. 기묘사화로 조선은 엄청난 인재를 잃었습니다. 조광조를 비롯해서 현량과로 선발된 28명의 젊은 인재들이 모두 정계에서 사라진 것이죠. 이들은 조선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개혁 동력의 상실이었습니다. 기묘사화 이후 누구도 감히 개혁을 말하지 못했어요. 개혁하다가는 조광조처럼 죽는다는 공포가 만연했거든요. 조선 사회는 다시 보수화되었습니다. 훈구파가 완전히 권력을 장악했고 기득권 구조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이는 조선 사회의 발전을 크게 저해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광조의 이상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제자들과 후배들이 지방으로 내려가서 서원을 짓고 학문을 계속했거든요. 이들이 나중에 선조시대에 다시 정계로 복귀해서 사림 정치시대를 열게 됩니다. 조광조의 꿈이 100년 후에 실현된 셈이죠. 3대 사화가 조선에 끼친 종합적 영향과 현대적 교훈. 무오사화 1498년부터 기묘사화 1519년까지 약 20년간 조선은 계속해서 정치적 혼란을 겪었습니다. 구세력과 신세력이 번갈아가며 상대방을 숙청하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죠. 이런 악순환의 가장 큰 피해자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위에서는 권력 투쟁에만 신경 쓰느라 민생은 뒷전이었거든요. 세금은 늘어나고 부역은 가중되고 탐관 오리들은 횡행했습니다. 3대 사화를 통해 조선이 잃은 인재들을 생각해보면 정말 아깝습니다. 김종직, 김굉필, 정여창, 조광조. 이들은 모두 당대 최고의 지식인이자 개혁가들이었어요. 특히 조광조 같은 경우는 아직 젊은 나이였는데 죽임을 당했습니다. 만약 그가 더 살았다면 조선 사회가 어떻게 발전했을지 상상해보면 정말 아쉬울 따름입니다. 이런 인재 손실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선 사회 전체의 발전 동력이 크게 약화된 것이죠. 혁신과 개혁을 주도할 인재들이 계속 제거되다 보니 사회가 정체되기 시작했습니다. 3대 사화의 또 다른 악영향은 정치적 신뢰의 붕괴였습니다. 왕과 신하 사이의 신뢰, 신하들 상호 간의 신뢰, 그리고 정치권에 대한 백성들의 신뢰가 모두 무너졌거든요. 무오사화에서는 역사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생사를 갈랐습니다. 갑자사화에서는 과거에 어떤 일에 관여했느냐가 문제였죠. 기묘사화에서는 개혁을 추진했다는 이유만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정치에 뜻을 두겠습니까? 똑똑한 사람일수록 정치를 기피하게 되었습니다. 괜히 나서다가 화만 당한다는 생각이 만연했거든요. 정치적 혼란은 결국 국가 전체의 역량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국방 분야에서 이 문제가 심각하게 드러났어요. 사화로 인해 유능한 인재들이 계속 제거되다 보니 실무를 담당할 관료들의 질이 떨어졌습니다. 또 정치적 갈등에만 매달려서 국방이나 외교 같은 중요한 문제들은 소홀히 했죠. 이런 내치의 약화가 결국 임진왜란 때 조선의 허술한 대응으로 이어졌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임진왜란은 3대 사화로부터 70여 년이 지난 후의 일이지만 그 뿌리의 흔들림은 이때부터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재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렇다면 500년 전 조선의 이 비극적 경험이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교훈은 정치적 관용의 중요성입니다. 3대 사화의 공통점은 상대방을 완전히 제거하려 했다는 점입니다. 타협이나 공조는 생각하지 않고 오직 승자독식만을 추구했죠. 하지만 이런 방식은 결국 사회 전체를 파괴합니다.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고 해서 상대방을 완전히 매장하려고 하면 사회 전체가 분열되고 발전이 정체됩니다. 서로 다른 목소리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관용이 필요해요. 두 번째 교훈은 성급한 개혁의 위험성입니다. 조광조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아무리 좋은 개혁이라도 성급하게 추진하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기존 세력과의 갈등을 고려하지 않고 사회적 합의 없이 밀어붙이면 큰 반발을 불러일으키거든요. 현대 정치에서도 개혁은 단계적으로 그리고 사회적 합의를 바탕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옳은 일이니까 무조건 해야 한다는 식의 접근은 오히려 개혁을 후퇴시킬 수 있어요. 세 번째 교훈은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정치하기입니다. 갑자사화는 연산군의 개인적 감정이 국정을 좌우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어머니에 대한 사랑은 이해할 만하지만 그 감정이 국가 전체를 혼란에 빠뜨려서는 안 되죠. 현대 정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개인적 감정이나 호불호로 국정을 운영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항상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판단을 해야 해요. 네 번째 교훈은 견제와 균형의 중요성입니다. 3대 사화 모두 권력의 견제와 균형이 무너진 상황에서 발생했습니다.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는 연산군의 독주였고 기묘사화는 중종이 조광조를 견제하려다 벌어진 일이었죠. 건전한 민주주의를 위해서는 권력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서로 견제하고 언론과 시민사회가 권력을 감시해야 해요. 500년 전 조선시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권력투쟁의 패턴은 시대를 초월해서 비슷하게 반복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역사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선조들의 실패와 성공을 거울 삼아서 더 나은 정치, 더 성숙한 민주주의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무오사화에서 배우는 것은 표현의 자유와 학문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입니다. 갑자사화에서 배우는 것은 감정적 리더십의 위험성입니다. 기묘사화에서 배우는 것은 이상과 현실을 조화시키는 지혜의 필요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치는 우리 모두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3대 사화의 가장 큰 비극은 소수 권력자들의 다툼 때문에 온 나라가 피해를 봤다는 점입니다. 백성들은 구경꾼이 아니라 피해자였어요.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다릅니다. 국민이 주권자이고 정치인들은 국민이 선택한 대리인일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정치에 관심을 갖고 참여해야 합니다. 정치는 정치인들이 알아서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잘못된 정치의 피해는 결국 우리 모두가 받게 되거든요. 현명한 선택, 건전한 비판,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우리가 정치를 바꿔나가야 해요. 500년 전 조선의 비극이 현재 우리 사회에서는 반복되지 않기를, 그리고 우리가 역사의 지혜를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를 사는 우리를 위한 교과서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을사사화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